겨울 패딩 올 겨울 패션을 완성하는 패딩. 내가 겨울 아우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심플하면서도 예쁜 롱 패딩이길래 바로 리뷰해봄. 브라운 색상의 여성용 기본 핏 패딩인데 겨울철에 딱 맞게 긴 소매로 되어 있음. 길이도 손목 이상이라 따뜻함. 포장을 뜯어보니 소재도 괜찮고 착용감까지 편안해서 좋더라고. 중국 OEM 제품이라니 의외로 퀄리티 괜찮음. 사이즈는 S부터 XL까지 있어서 선택폭도 넓음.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 겨울에도 입고 싶으니 추천. 내가 따뜻한 겨울 패딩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엄청 모던해 보이길래 바로 리뷰해봄. 미시맵시 여성 겨울 롱패딩인데 가슴 너비가 130이라 진짜 여유롭고 편하더라고. 길이가 110이라 길쭉해서 바람도 잘 막아줌. 지퍼형 잠금 방식이라 입고 벗기도 편리함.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겨울 패딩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YUNIVO 롱패딩인데 슬림 핏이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오리털로 만들어졌고 블랙 색상임. 겨울용이라 보온성이 대박이겠지? 소매 길이가 긴 소매라서 손목까지 따뜻하게 덮어줌. 입어보니 필이 슬림해서 몸매를 더 잘 살려주는 느낌임. 제조국은 중국이라는데 퀄리티는 괜찮은 듯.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